시편 102편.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버렸사오며 나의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하며 내게 대항하여 미칠 듯이 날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나는 눈물 섞인 물을 마셨나이다. 주의 분노와 진노로 말미암음이라. 주께서 나를 들어서 던지셨나이다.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에 시들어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이에 뭇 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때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시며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의 날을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니이다. 주께서 옛적에 땅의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103편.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여호와께서 공의로운 일을 행하시며 억압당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심판하시는도다. 그의 행위를 모세에게, 그의 행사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리셨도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재갈을 우리에게서 빨리 옮기셨으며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인생은 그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104편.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심히 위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로 옷 입으셨나이다. 주께서 옷을 입은 같이 빛을 입으시며 하늘을 휘장같이 치시며 물에 자기 누각에 들보를 얹으시며 구름으로 수레를 삼으시고 바람 날개로 다니시며 바람을 자기 사신으로 삼으시고 불꽃으로 자기 사역자를 삼으시며 땅에 기초를 놓으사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옷으로 덮음 같이 주께서 땅을 깊은 바다로 덮으심에 물이 산들 위로 솟아올랐으나 주께서 꾸짖으시니 물은 도망하며 주의 우레 소리로 말미암아 빨리 가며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정하여 주신 곳으로 흘러갔고 산은 오르고 골짜기는 내려갔나이다. 주께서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며 다시 돌아와 땅을 덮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샘을 골짜기에서 솟아나게 하시고 산 사이에 흐르게 하사 각종 들짐승에게 마시게 하시니 들나귀들도 해결하며 공중의 새들도 그 가에서 깃들이며 나무가지 사이에서 지저귀는도다. 그가 그의 누각에서부터 산에 물을 부어주시니 주께서 하시는 일이 결실이 땅을 만족시켜주는도다.
그가 가축을 위한 풀과 사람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땅에서 먹을 것이 나게 하셔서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 여호와의 나무에는 물이 흡족하며 곧 그가 심으신 레바논 백향목들이로다. 새들이 그 속에 깃들이며 학은 잣나무로 집을 삼는도다. 높은 산들은 사냥을 위하며 바위는 너구리의 피난처로다. 여호와께서 달로 절기를 정하시며 해는 그 지는 때를 알도다. 주께서 흑암을 지어 밤이 되게 하시니 삼림의 모든 짐승이 기어나오나이다. 젊은 사자들은 그들의 먹이를 쫓아 부르짖으며 그들의 먹이를 하나님께 구하다가 해가 돋으며 물러가서 그들의 굴 속에 눕고 사람은 나와서 일하며 저녁까지 수고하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께서 지으신 것들이 땅에 가득하니이다. 거기에는 크고 넓은 바다가 있고 그 속에는 생물 곧 크고 작은 동물들이 무수하니이다. 그곳에는 배들이 다니며 주께서 지으신 리워야단이 그 속에서 노나이다. 이것들은 다 주께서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기 바라나이다. 주께서 주신 즉 그들이 받으며 주께서 손을 펴신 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신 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 즉 그들은 죽어 먼지로 돌아가나이다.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계속할지며 여호와는 자신에게 행하시는 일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시리로다. 그가 땅을 보신즉 땅이 진동하며 산들을 만지신즉 연기가 나는도다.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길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105편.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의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판단이 온 땅에 있도다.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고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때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 그 땅에 나그네가 되었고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또 다녔도다.
그러나 그는 사람이 그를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그가 또 그 땅에 객인을 들게 하사 그들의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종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묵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그를 그의 집의 주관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도다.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 야곱이 함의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크게 번성하게 하사 그의 대적들보다 강하게 하셨으며 또 그 대적들의 마음이 변하여 그의 백성을 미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들에게 교활하게 행하게 하셨도다. 그리하여 그는 그의 종 모세와 그의 택하신 아론을 보내시니 그들이 그들의 백성 중에서 여호와의 표적을 보이고 함의 땅에서 징조들을 행하였도다. 여호와께서 흑암을 보내사 그것을 어둡게 하셨으나 그들은 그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의 물도 변하여 피가 되게 하사 그들의 물고기를 죽이셨도다. 그 땅에 개구리가 많아져서 왕의 궁실에도 있었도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파리떼가 오며 그들의 온 용태에 이가 생겼도다. 비 대신 우박을 내리시며 그들의 땅에 하염을 내리셨도다. 그들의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치시며 그들의 지경에 있는 나무를 찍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황충과 수많은 메뚜기가 몰려와 그들의 땅에 있는 모든 채소를 먹으며 그들의 밭에 있는 열매를 먹었도다. 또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력이 시작인 그 땅의 모든 장자를 치셨도다. 마침내 그들을 인도하여 은금을 가지고 나오게 하시니 그의 지파 중에 비틀거리는 자가 하나도 없었도다. 그들이 떠날 때 애굽이 기뻐하였으니 그들이 그들을 두려워함이로다. 여호와께서 낮에는 구름을 펴사 덮개를 삼으시고 밤에는 불로 밝히셨으며 그들이 구한즉 메추라기를 가져오시고 또 하늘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셨도다. 반석을 여신즉 물이 흘러나와 마른 땅에 강같이 흘렀으니 이는 그의 거룩한 말씀과 그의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로다. 그의 백성이 즐겁게 나오게 하시며 그의 택한 자는 노래하며 나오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땅을 그들에게 주시며 민족들이 수고한 것을 소유로 가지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네. 엄숙 권사님 은혜롭게 잘 읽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시편 102편부터 105편 말씀을 보았는데요. 102편의 말씀은 고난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소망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103편은 하나님이 하신 수많은 일들을 말하며 그분을 찬양하고 또 찬양할 것을 권면하고 있고요. 또한 104편의 말씀은 창조주 하나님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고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5편의 말씀은 그 백성들의 역사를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죠. 오늘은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시편 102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고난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의 백성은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지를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중에 시편 102편의 말씀은 이스라엘 민족이 바벨론 포로 시대라는 암울한 상황에 처한 때를 배경으로 하여서 쓰여진 시입니다. 이 시에서 시인은 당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공동체가 겪고 있는 그 비참한 고난을 마치 자신이 홀로 당하는 것 같이 그렇게 고통스러워하며 탄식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회복을 간절히 기원하고 있죠. 오늘 말씀 속에서 그래서 고난 중에서 고백하는 그 시인의 고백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도 고난 가운데 어떠한 고백들을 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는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얼굴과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며 기도해야 하죠. 오늘 1절 2절 말씀입니다. 말씀 읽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요, 하나님의 그 얼굴을 가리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외면, 즉 다시 말하면 저주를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자신들에게 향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비, 다시 말하면 축복을 의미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시인은 고난 속에 있을 때 무엇보다도 그 하나님의 얼굴을 먼저 구했습니다. 지금은 비록 내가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얼굴이 나에게 향하여 있으면 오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그 고난 중에서 나에게 은혜와 자비의 손길을 베풀 거라는 것을 시인은 분명히 신뢰하고 있었죠. 또한 시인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귀를 그에게 기울이시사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실 것을 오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시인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자신과 같은 연약한 죄인에게도 은혜와 자비를 베푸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고 신뢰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이 시인과 같이 우리에게 찾아온 그 고난 속에서 먼저 하나님의 얼굴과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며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결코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시죠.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도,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외면한다고 생각하는 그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하나님의 얼굴은 여전히 우리를 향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또한 시인의 고백처럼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기울이시고 귀 기울이시고 우리의 작은 신음까지도 정확하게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시죠.
여러분, 하나님의 눈은 늘 하나님의 백성, 우리에게, 나에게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얼굴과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고난 가운데 나의 고난을 직시하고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아뢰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지요. 오늘 말씀 3절부터 11절입니다. 여러분, 시인은요, 자신에게 찾아오는 그 고난을 외면하거나 또 회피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시인은 그것으로 인한 자신의 현실을 직시하였고 또 그 현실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아뢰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시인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하나님이 그의 모든 처지를 아시고 그 처지 속에서 자신을 구원할 것이라고 하는 신뢰가 그에게 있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요, 고난 가운데 있게 되면 그 고난을 외면하거나 혹은 회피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그 고난을 잊고 그 고난이 나와 상관없는 것이냐 살아가기를 바라죠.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고난 속에서 그러한 모습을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허락하신 고난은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숨겨져 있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 위해서 지금 내가 받고 있는 그 고난을 직시하고 그 고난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아뢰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 아뢰는다고 하는 것은요, 즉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지금 내 가운데 있는 고난이 이러이러합니다. 그런데 이 고난을 지금부터 하나님께 내가 맡기겠습니다, 아뢰겠습니다. 하나님 맡기겠습니다. 하나님 다 해결하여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속에 있을 때에 그 고난을 외면하거나 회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내 가운데 있는 그 고난을 직시하고 그 고난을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 맡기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고난 속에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 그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데 집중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때 고난이 축복으로 바뀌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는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하며 그분의 은혜를 구해야 하죠. 12절부터 17절입니다. 여러분, 시인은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오늘 말씀 가운데 고백하고 있죠. 영원하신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모든 이들에게 경외함을 받는 하나님, 빈궁한 자의 기도까지도 돌아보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고백 속에서 시인은요, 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고난 속에서도 그분을 찬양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고난 가운데 찬양하는 것이 결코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지만 시인은 찬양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난 속에서 그분을 찬양할 때에 시인은 그 찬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심을 그는 알게 되었죠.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도 이 시인처럼 우리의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의지적으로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의지적인 고백은 우리로 하여금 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인정하게 하고요, 또한 찬양하게 하며, 그러한 찬양은 우리의 시선을 고난을 바라보는 것에서 하나님으로 돌리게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고난 속에 있는 우리의 몸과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의 해 가운데 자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고난 가운데 그 고난에서 구원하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찬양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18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 시인은요, 이 고난의 문제를 아직 해결함 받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서 볼 것은 아직 해결되지 않은 때에 시인이 찬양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 고난 속에 있는 중에 그 고난 가운데 구원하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하실 일들을 그것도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세세하게 그렇게 고백하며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이 시인처럼 우리에게 찾아온 그 고난의 문제들, 그 문제들이 아직 해결되지 않았을 때에, 그래서 아직 우리가 고난의 시간들 가운데 있을 때에 그 고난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찬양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찬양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실제로 그 일들을 우리가 찬양했던 그 찬양의 고백처럼 우리 가운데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이 고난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더 성숙하고 성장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고난의 마지막은 결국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그 모든 고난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살아가는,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시간 기도할 때에 우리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레마의 음성을 붙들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의 사역과 건강을 위해서 이 시간 우리 마음을 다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교회를 위해, 교회의 모든 사역과 우리 성도들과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나라와 민족, 특별히 우리 한국 교회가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게 해달라고, 또 열방을 위해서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다 같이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